일곱, 한 열두 시간 만에 집에 돌아오면 닥스훈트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. 엊그제도 올린 것 같은데? 하지만 또 아, 아, 저거, 저거 내 맥북, 맥북 에어 왔어요. 맥북 에어. 맥북 에어 샀어. 맥북 에어. 마리하나? <laughs> 위! 어? 아이고, 나도 보고 싶었어. <laughs> 아, 아, 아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누가 이랬어? 아, 그는 좋은 쿠션이었습니다. 아. <laughs> 이게 뭐야, 마리하나. 이러면 어떡해. 야, 너 귀여우면 이거 왜 봐. 아, 진짜 못 산다, 내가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야, 야, 저거 일로 와봐. 일로 와. 하나 일로 와. 하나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. 화장실로 도망간다. 화장실로 도망간다. 화장실, 일로 와. 일로 와. 마리 괜찮아. 마리 괜찮아. 저 와야 될지. 마리 일로 와. 마리야. 마리야. 괜찮아. 지금 왔다 갔다. <laughs> 마리 일로 와. 마리 괜찮아. 어, 마리 이쁘다. 마리 괜찮아. 일로 와. 야, <laughs> 마리 일로 와. 마리 괜찮아. 일로 와. 괜찮아. 사고 칠 수도 있지. 내가 미안해. 아이고. 하나 일로 와. 하나 일로 와. <laughs> 마리 잘 있었어? 하나야. 하나 이거 누가 그랬어? 하나 일로 와봐. 하나 일로 와봐. <laughs> 야, 쟤네 또 화장실로 도망가. 마리 일로 와봐. 마리야. 마리씨? 마리씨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 고랑스러워. <laughs> 일로 와. 괜찮다고. 화 안 났어. 마리 일로 와. 마리 일로 와. 와야 될지. 혼날까봐 지금. 혼 안 낼게. 마리 일로 와. 마리야. 하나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어이구 좋아. 아이고 좋아. 귀여우니까 봐줄게. 기기기기 귀요미. 하나 일로 와. 야, 음식이. 야. 왜 오다가 일로 오라 그러면 갈까요? 마리야. 마리야.
<laughs> 개들이 말을 다 알아들어요. 자, 하나, 하나 이거 누가 그랬어? 이거 누가 그랬어? 어? 이거 누가 그랬어? <laughs> 도망가는 거 봐. 이거 누가 그랬어? 하나 일로 와. 하나 베개 해, 베개. 하나 베개. 아이고 좋아. 이러면 또 베개 해요. 이러면 또 베개를 이렇게. 아, 하나 잘 있었어? 하나야. 아, 잘 있었어? 또 사고 쳤어? 괜찮아? 마리야. 아, 고마워. 너씨 귀여우면 다야? 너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러래? 일로 와. 네가 잘못한 건 알아? 응? 네가 잘못한 건 알아, 이 자식아? 하나, 빵이야. <laughs> 이럴 때만 말 잘 들어, 이 자식. <laughs> 저 다리 봐. 여기 긁으면 지가 긁는 줄 아나 봐. 어떡해. <laughs> 야, 못 살아. 내가 너 때문에. <laughs> 괜찮아, 하나. 아이고, 귀여워. 우이, 귀여워. 우리 개도 이런 거 할 줄 알면 좋다. 이렇게 하면 코. 하지마. 하나. 빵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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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 잘못할 때만 이래요. 아, 하나 간지러웠어, 여기? 다리 봐. <laughs> 간지러워. <laughs> 하나 잘 있었어? 잘 있었네. 저것도 뜯어놓고. 응? 마리 어딨어? 마리 일로 와. 어우, 마리 쉬했어. 어우, 마리 거기다 쉬했어. 어우, 마리 착하다. 마리야. 간식 타임! 앉아. 앉아. 아, 치워야지, 이제. 괜찮아요, 이 정도면. 닥스훈트잖아요.